네, 안녕하세요. 데이지 삼십사 주차 수익을 확인해보고 인출 신청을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사 퍼센트, 저저번 주에 사 점 일 퍼센트가 났는데 이번 주는 더 난 것 같아요. 한번 접속해 볼게요. 트론링크 프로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디앱 들어가서 저는 여기 접속 기록이 있으니까 접속 기록으로 들어갈게요. 들어오시면 트레이딩 확인하는 데는 펀드 누르고 바로 forex, crypto 아닙니다. 저희는 펀드 트레이딩에서 forex만 보시면 돼요. 월요일부터 금요일날 거래를 하고 이게 토요일, 일요일날 신청할 수 있죠. 지금 이백팔십오 달러가 수익이 나서 제가 실제로 인출하면 백구십칠 달러가 인출돼요. 칠십 퍼센트만 인출해 주는 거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아시다시피 십오 퍼센트 회사 수익, 십오 퍼센트는 상위 십 대의 유니레벨로 올라갑니다. 이 금액이 수익이 났지만 제가 뽑으면 이 금액이 나온다. 그리고 월요일부터 금요일 forex 장이 열려서 거래를 하고 토요일과 일요일에 출금 신청을 한다. 출금 신청 버튼이 생겼죠. 이걸 신청, 이걸 제가 이걸로 출금 신청을 하면 한국 시간으로 월요일 밤, 월요일 밤 늦게나 늦으면 화요일 날 지갑으로 들어옵니다. 출금 신청 눌러볼게요. 금액을 다 인출 안 하시고 이렇게 조절해서 인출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다 인출 신청을 할게요. 네, 인출 신청 성공했습니다. 이제 월요일 되면 나올 거예요. 버튼이 사라졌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내가 이번 주에 이 수익금을 인출해 가지 않으면 다음 주에 내 트레이딩 금액에 합산돼서 복리로, 복리로 계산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재투자 하듯이 거기에 다시 들어간 게 아니라 하-, 일주일을 복리를 해도 다다음 주에 여기 수익금이 같이 합쳐져 있기 때문에 주 단위로 결정해서 뽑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삼십사 주차. 저번 주에 제가 이렇게 실수량이 백사십 달러였어요. 그때가 사 퍼센트 수익이었거든요. 그러니까 한 요번에 백구십칠 달러니까 이번 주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난 것 같습니다. 오 퍼센트 정도. 정확한 거는 이제 그 표가 완성돼서 나오면 공유하겠습니다. 삼십사 주차 이번 주 수익률 약 오 퍼센트.